봄 십이. 돈화문을 여는 방법. 봄 십이. 돈화문을 여는 방법. 창덕궁에 들어가려면 돈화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바, 돈화문이란 자기의 내면의 하늘과 자기의 외면의 하늘을 합친 우주의 하늘, 내 안과 내 밖으로 양분된 두 개의 하늘이 아니고 하나의 통일된 전체의 하늘이 자기의 영성이 되었을 때를 일러 도탑다라는 느낌을 살려 돈화라고 일컫는 것입니다. 대덕군자가 되려면 소인이 대인이 되어 위대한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위대한 인간이란 돌아봄이 극에 달하여 내면의 공간을 확보한 다음 바라봄으로 전환하면 내면의 작은 공간과 외면의 거대한 공간과의 사이에 벽이 없으므로 테두리가 없는 무한대한 우주 공간의 소유자가 되었을 때 자기의 육신은 물론 천지만물 우주만유가 몽땅 자기의 정신이라는 품 안에 들어와 자기가 위대한 인간이 되었을 때 대덕군자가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원수와 은인이라는 양극단으로 분열되지 않고 양극단이 하나로 조화 통일되니 큰 덕이 건곤에 사무치는 대덕군자가 된 것입니다. 작은 자기의 내면의 공간에 거대한 외면의 공간이 들어오는 기적 아닌 기적이 일어나야 소인이 대인이 되는 창덕궁 들어가는 대문인 돈화문을 열어 덕이 건곤에 사무쳐 창성하는 창덕궁이 사람에게서 이루어진다고 할 것입니다. 봄 십이. 돈화문을 여는 방법. 봄 십이. 돈화문을 여는 방법. 창덕궁에 들어가려면 돈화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바, 돈화문이란 자기의 내면의 하늘과 자기의 외면의 하늘을 합친 우주의 하늘, 내 안과 내 밖으로 양분된 두 개의 하늘이 아니고 하나의 통일된 전체의 하늘이 자기의 영성이 되었을 때를 일러 도탑다라는 느낌을 살려 돈화라고 일컫는 것입니다. 대덕군자가 되려면 소인이 대인이 되어 위대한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위대한 인간이란 돌아봄이 극에 달하여 내면의 공간을 확보한 다음 바라봄으로 전환하면 내면의 작은 공간과 외면의 거대한 공간과의 사이에 벽이 없으므로 테두리가 없는 무한대한 우주 공간의 소유자가 되었을 때 자기의 육신은 물론 천지만물 우주만유가 몽땅 자기의 정신이라는 품 안에 들어와 자기가 위대한 인간이 되었을 때 대덕군자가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원수와 은인이라는 양극단으로 분열되지 않고 양극단이 하나로 조화 통일되니 큰 덕이 건곤에 사무치는 대덕군자가 된 것입니다. 작은 자기의 내면의 공간에 거대한 외면의 공간이 들어오는 기적 아닌 기적이 일어나야 소인이 대인이 되는 창덕궁 들어가는 대문인 돈화문을 열어 덕이 건곤에 사무쳐 창성하는 창덕궁이 사람에게서 이루어진다고 할 것입니다.
봄 십이. 돈화문을 여는 방법. 봄 십이. 돈화문을 여는 방법. 창덕궁에 들어가려면 돈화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바, 돈화문이란 자기의 내면의 하늘과 자기의 외면의 하늘을 합친 우주의 하늘, 내 안과 내 밖으로 양분된 두 개의 하늘이 아니고 하나의 통일된 전체의 하늘이 자기의 영성이 되었을 때를 일러 도탑다라는 느낌을 살려 돈화라고 일컫는 것입니다. 대덕군자가 되려면 소인이 대인이 되어 위대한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위대한 인간이란 돌아봄이 극에 달하여 내면의 공간을 확보한 다음 바라봄으로 전환하면 내면의 작은 공간과 외면의 거대한 공간과의 사이에 벽이 없으므로 테두리가 없는 무한대한 우주 공간의 소유자가 되었을 때 자기의 육신은 물론 천지만물 우주만유가 몽땅 자기의 정신이라는 품 안에 들어와 자기가 위대한 인간이 되었을 때 대덕군자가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원수와 은인이라는 양극단으로 분열되지 않고 양극단이 하나로 조화 통일되니 큰 덕이 건곤에 사무치는 대덕군자가 된 것입니다. 작은 자기의 내면의 공간에 거대한 외면의 공간이 들어오는 기적 아닌 기적이 일어나야 소인이 대인이 되는 창덕궁 들어가는 대문인 돈화문을 열어 덕이 건곤에 사무쳐 창성하는 창덕궁이 사람에게서 이루어진다고 할 것입니다.